바둑공부방입니다. 자, 관자보 공부하는 시간이죠. 자, 오늘도 세 문제 준비했고요. 먼저 한번 문제당 15초 정도 시간을 갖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선으로 어떤 이득을 볼 수 있나. 자, 44번부터 보겠습니다. 여기서 백은 어떻게 할까요? 자, 첫 수는 여기를 한번 뛰어들어가서 흑의 응수를 물어봅니다. 자, 만약에 물러서면요, 이렇게 넘어가고 백은 이득을 좀 벗고요. 흑은 후수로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선수로 좀 이득을 본 결과인데요. 자, 만약에 여기서 버티면 어떻게 할까요? 자, 여기서는 여기를 갖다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까지 있는다면요, 그때는 준비된 수가 먹여치는 수가 되겠습니다. 따면요, 단수치고 이을 때 넘어가게 되면 놓을 때 놓고 이렇게 놓을 때 여기를 놓게 되면 흑이 여기를 놓을 수가 없죠. 따야 되는데 이게 딱 집어버리면 잡혔죠. 그래서 이 장면이죠. 이 장면에 딸 수는 없습니다. 이어야 되는데요. 자, 일단 백에겐 두 가지 선택권이 있는데요. 이렇게 먼저 한 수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걸 딸 수는 없죠. 뭐 따는 건 자유입니다만 따게 되면 이 단수를 치고요, 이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놓고, 이거 살지도 못하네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놔버리기 때문에 이건 살 수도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놔서 딸 수는 없고요. 한번 빠지는 수를 한번 먼저 해보겠습니다. 빠진다면은 자, 100 이을 수는 없죠. 이렇게 돌려치는 수에서 패가 납니다. 그렇죠? 여기서 패가 나는데 패를 피하려고 이렇게 해봐도 계속 단수치고 단수를 치면 패를 피할 방법이 없죠. 자, 그래서 방금 수를 다시 보면요. 이렇게 놓고 놓고요. 이렇게 버티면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있다. 이렇게 이었을 때 변화였죠. 이렇게 가게 되면 물론 흑은 여기서 이렇게 빠지면은 패가 되고요. 여기서 흑이 이렇게 놓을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놓고, 자, 여기서는 백이 이렇게 할 수는 없죠. 이거 이렇게 환격으로 잡아야 될 때 이렇게 살 수는 있는데요. 여기 뭐 뒤에 몇 점입니까? 6점을 뜯겼기 때문에 너무 손해가 크죠.
그 다음 여기서 백에서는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백이 이걸 흑이 이걸 이을 수가 없죠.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여기를 단수 치고 딸 때 흑도 이렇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요, 이 장면에서 이렇게 할 때 있는 것은 먹여치는 수에 의해서 전체가 패가 나던가 아니면 뒤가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두 점을 잡기 전에 이걸 하나 단수를 쳐넣는 게 수순이겠네요. 이거 있게 하고 이렇게 잡습니다. 자, 여기서 흑도 잘 둬야 되죠. 이렇게 꼬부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곳과 이곳을 맛보기로 하는 거죠. 그래서 백은 이걸 때려낼 건데요. 그럼 이렇게 해서 흑이 후수로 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흑이 후수로 살아서는 보시면 알겠지만 어떻습니까? 어차피 후수 잡았는데 집도 큰 게 없죠. 여기 따먹힌 것 빼고 나면 흑집이 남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여기 놓을 때 이건 건너줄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되는 것이 이제 피처간의 최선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요. 요럴 때 버텼을 때 붙이는 수, 또 버티게 되면 여기 먹여치고요. 이렇게밖에 놓을 수가 없는데 이렇게 놔서 흑이 이렇게 버티면 패, 그냥 이렇게 살면 넘어가서 후수로 사는 정도. 자, 패를 버티는 게 불안하다면 그냥 이렇게 단수만 치더라도 흑은 이걸 딸 수가 없고요. 이렇게 해서 6점을 희생을 하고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이것도 이렇게 살 수가 없죠. 이렇게 패가 되니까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여기를 두면요, 막는 건 무리고 이렇게 되는 정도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45번인데요. 자, 이 수는 일단 뭐 요거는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교환이고요. 근데 뭐 지금 당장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젖히면 됩니다. 이 젖히는 수가 결국 핵심인데요. 자, 여기서 만약에 뭐 이렇게 웅크리는 수는요, 여기를 하나 교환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둘까요? 자, 그냥 이렇게 밀고 들어가고 이으면 여기 하나 단수 하나 쳐놓고요. 이렇게 빠져버리면 이건 빅이죠. 자, 그런데 여기선 이렇게 빅을 만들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여기 한 치충 가고요. 차단할 수밖에 없을 때 여기서 이렇게 놔버리면 이것은 패가 됩니다. 여기를 못 두죠. 패를 피하려면 이런 데 둬야 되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젖혀 놓으면은 결국 이것은 조금 늘어지긴 했지만 한수 늘어진 패가 납니다. 그렇죠? 여기 흑이 패를 한 후에 패감을 썼을 때 이제 이렇게 단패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한수 늘어진 패가 나죠.
그래서 전체가 한수 늘어진 패가 나는 건 흑도 부담이기 때문에 막는 게 보통일 것이고요. 이때 뭐 이건 지금 해도 되고요. 이걸 먼저 됐습니다. 요 교환을 이렇게 해서 좀 공조를 줄여놓고 역시 이 교환을 합니다. 수수는 뭐 바뀌어도 큰 차이 없을 것 같고요. 자, 이 장면에서 어떤 수가 있을까요? 가만히 이으면 여기서 흑이 이걸 따는 정도겠죠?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요거 잇지를 못하죠. 이었다가는 이제 큰 패가 나기 때문에요. 물론 조금 늘어지긴 했지만 전체가 걸린 패가 나기 때문에 흑이 부담이 크죠. 자, 그리고 또 여기서는 이렇게 한 후에 이렇게 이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잇는다면은, 여기선, 여기 있는 건 안 되겠죠. 있는 거는 그냥 단수 치면 그만이네요. 뒤에는 좀 떨어지는데요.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겠죠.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있고요. 이으면은 이걸 따서 빅이 되고, 그리고 여기서 지금 어떻게 된 거죠? 수순이 이 상태죠. 이 상태에서 첫 번째 생각을 한 변화는 여기 잇고 따고 단수 쳐서 뒤에 좀 뜯어먹는 변화였죠. 그래서 백이 그냥 이거를 잇고요. 여기 흑이 여기를 놓으면은 여기를 가만히 이으면 지금 여기 놓을 수는 없죠. 따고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역시 여기 세 점은 떨어진 셈이 됩니다. 잇지를 못하죠. 자, 근데 여기 나중에 개가상으로는 이게 흑이 나중에 뭐 결국은 아이고 여기를 따내는 모양이 될 텐데요. 그럼 여기만 보면 4점을 따내는 모양이니까 8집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굳이 여기를 이을 필요 없고 여기를 잇고 딸 때 여기를 놓게 되면 이을 수는 없으니까요. 나중에 이제 결국은 이 부분은 흑이 다 놓고 때려야 되죠. 안 그러면 빅이 나니까. 그렇다면은 여기가 하나, 둘, 셋, 일곱 집이니까 백이 있는 게 오히려 한 집 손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양은요, 이거 선수, 이거는 뭐 어차피 큰 상관은 없는 것 같고요. 젖힐 때 막는 정도고, 이때 끊어두고 요 모양을 만든 후에 가만히 있게 되면은 흑이 여기를 잇지 못하고요. 물론 이렇게 이을 수도 있겠네요. 여기를 잇고 백은 여기를 잇고 이렇게 빅 모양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흑이 선수가 되는데 어차피 여기서 이거를 이었을 때 여기를 때리더라도요. 여기서 뭐 당장 흑이 안 나도 되기 때문에 이것은 어차피 선수니까 귀의 집이 좀 확보되는 게 낫겠죠. 그래서 이 모양을 정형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오른쪽 왼쪽에 46번입니다. 자, 이것도 어디가 쳤으냐, 이것도 이렇게 젖혀보는 것이 이제 맥점이 됩니다.
자, 여기서는 백이 만약에 이렇게 받으면요. 흑이 이렇게 받으면 여기를 이렇게 그냥 내 단수를 치고요. 합격을 치고 환경 모양인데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칠 수가 없죠. 이게 이으면서 연단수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환경을 때리면 여기 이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이렇게 뒤로 살짝 물러서면 이건 패가 됩니다. 패를 피할 수가 없죠. 패를 피하려면은 여기를 뭐 어떻게 크게 건드릴 수가 있어야 되는데요. 이걸 따놓게 되면 또 들어오더라도 여전히 공배 여유가 있어서 백이 들어갈 수가 있죠. 이 모양은 패가 됩니다. 물론 이렇게 이어서 비교를 할 수도 있고요. 자, 그런데 백에게 패의 수단을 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젖힐 때 막는 건 좀 무리고요. 이렇게 뒤로 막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여기서 한번 기어 들어갑니다. 그럼 연결되겠죠? 이어야 되겠죠? 물론 안 있고 이렇게 바꿔치기 하는 결과도 있을 텐데요. 이렇게 바꿔치는 결과도 가능한데, 자, 이렇게 되면 요거까지 아이고, 요걸 나중에 백의 권리를 보면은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렇다면 백집이 지금 여기가 백이 있는다고 보면은 백이 현재 흑을 따는 들이 4점입니다. 여기 3점 7집 모양이고 한 점을 따냈고요. 6집 모양이니까 하나, 둘, 다섯, 한 점 6집. 백이 한 집 많네요. 백이 한 집 많으면 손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게 별로 이득이 없고요. 있는 정도. 여기 있고 여기 이어야 되겠죠? 이렇게 젖혀버리면 전체가 빅이 납니다. 자, 따라서 이것도 특별한 변화가 더 있나요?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놓을 때 막는 거 안 됐고 그냥 이 정도고요. 역시 들어가면은 아까 교환하는 게 오히려 손해니까 있는 정도. 뭐 특별하게 변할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 놓고 이수는 안 되죠. 방장 끊으면 잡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요거 열 때 여기 이어야 되고 이렇게 호우 쳐두면 이 모양은 전체가 서로 집이 안 나서 비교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물론 이제 이것은 이제 백의 후수가 되긴 하지만 빅을 만들었기 때문에 꽤 이득을 본 장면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기 각 모양에 따라 백 이득을 보는 끝내기 관련된 문제 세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문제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